지금까지 진행된 과정을 살펴보면 합리적 증거 판단을 한다면 이 사건 탄핵은 당연히 기각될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. 탄핵의 사유가 합리적 의심 없이 증명되었다고 볼 수 없는 것이 지극히 명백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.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나아가 탄핵소추의 사유 또한 제대로 탄핵소추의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. 내란죄가 성립되지 않는 것은 물론이고 탄핵소추의 사유도 드러나지 않고 있는 것이 더 확인이 드러나고 있, 더 확인이 증명되고 있습니다. 민주당과 일부 친명 인물이 통정하여 내란죄를 억지로 엮어낸 것이라는 확신을 말씀드립니다.